예. 자, 그럼 계속 한번 이어나가 봅시다. 설명을. 예. 요거는 살짝 지우고요. 예. 요거는 살짝 지우고. 자, 그럼 이제 가설을 한번 세워봅시다. 가설 H에서 코로나19는 3개월마다 그, 뭐고, 예. <laughs> 고정이 안 되고 있어요. 자, 확산이 증가된다. <laughs> 만약에 이런 가설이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가설 H가 if라고 해야 되겠죠. 예. 만약에 이게 맞다면은 조건문이죠. 예. 만약에 가설 H가 맞다면은 11월 말경에 확진자가 2배로 증가할 것이다. 예. 자, 만약에 요런 하나의 그 가정을 했다고 합시다. 예. 가설은 있죠. 가설은 코로나19는 3개월마다 확산이 증가된다라는 가설이 있죠. 근데 만약에 요 가설이 옳다고 우리가 가정을 한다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뭐 2020년이죠. 2020년 11월 말, 지금이죠. 11월 말경에 확진자가 2배로 증가한다고 합시다. 근데 재밌는 것은 지금 요 11월 말경에 2배로 증가했죠. 예.
요게 1번이고 요게 2번이고. 예. 맞잖아요. 아니, <laughs> 좀 웃기긴 한데, 예. 그 3개월마다 증가한다는 게 맞다면은 11월 말경에 확진자가 2배로 증가할 것이다. 근데 11월 말경에 우리가 지금 2배로 증가해 버렸잖아요. 예, 따라서 뭐냐면은 이 가설 H는 참일 것이다. 요렇게 결론을 내리는 것이 가설 연역법의 기본적인 구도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는 일단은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요것이 귀납추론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일단 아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요것이 논증의 형식을 봤을 때는 이것이 타당한 논증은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예, 첫 번째는 뭐냐면은 요것이 참일 때 요거다. 근데 지금 요것이 성립됐잖아요. 예. 그래서 H가 참이라고 우리가 추정할 수 있지만, 하지만 요것이 반드시 그런 것이냐. 예. 뭐 그렇진 않죠. 왜냐하면은 H 말고 다른 어떤 가설이 있다고 합시다. 어떤 다른 요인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니까 그 요인에 의해서 11월 말경에 2배로 증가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H가 참이라는 것은, H가 참이라는 결론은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닌 것이죠. 예, 따라서 이런 식의 논증이 뭐 의미가 없다거나 전혀 유효하지 않다, 그렇지는 않다는 것이죠. 예. 만약에 실제로 이런 것들이 확인되었다면 H가 참일 개연성이 좀 크겠죠. 예, 크겠죠. 따라서 이런 의미에서 이 가설연역법은 귀납 논증의 성격을 가지고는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것이 논증의 형식을 분석해 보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P이면 Q이다. 근데 Q이다. 따라서 P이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가설이 맞다면은 두 배로 증가할 것이다. 근데 두 배로 증가했다. 따라서 요 가설이 맞다라는 결론이 도출되었죠. 그러니까 논증의 형식은 이렇게 되는데 이것은 타당한 논증은 아닌 것이죠. 왜냐하면은 타당한 논증이 되려면은 이것이 바뀌어야 되는 것이겠죠. 예. P이면 Q이다, P이다, 따라서 Q이다. 이렇게 돼야지만이 이것이 타당한 논증이 되는 것이고, 이렇게 돼야지만이 요 Q가 요 두 가지 전제가 맞다면은 요것이 반드시 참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재밌는 것은 뭐냐면은 가설 연역법의 논증 형식은 논증의 형식만 보자면 이런 식으로 타당한 논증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재밌는 것은요, 또 이런 것도 있어요. 그 대신에 우리가 예를 들면은 이 가설을, 그러니까 이 가설이 옳다는 것은 우리가 확실하게는 입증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뭐 H가 옳다면은 뭐 두 배로 증가한다. 그 두 배로 증가한다. 따라서 H가 옳다. 요거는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러한 증거들을 발견했다 하더라도, 그 실제로 뭐 확진자가 두 배가 되었다 하더라도 이 가설이 반드시 옳다고는 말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 말은 뭐냐면은 이 가설을 입증하는 어떠한 현상이나 증거를 우리가 발견했다고 하더라도 이 가설이 옳다는 것을 확실하게 입증을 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자, 반면에 우리가 이 가설을 반박할 수는 있습니다. 예. 자, 우리가 논증의 형식상 보세요. 만약에 가설 H가 옳다면은 확진자가 두 배가 될 것이다. 근데 재밌는 것은 만약에 지금 11월 말경에 확진자가 두 배가 안 되었어요. 그러니까 not이죠. not Q죠. 예. 두 배가 안 되었단 말이죠.
그럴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가설 H에 따르면 3개월마다 확산이 증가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11월 말경에는 확진자가 2배가 되어야 되는데 2배가 안 됐단 말이죠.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not P, 즉 뭐냐면은 이 H가 참이 아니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 것이고, 요 논증은 논증의 형식상 뭡니까? 타당한 논증이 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어떤 현상이 일어나지 그 가설에 따른 어떤 현상이나 사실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입증할 수가 있다면은 적어도 그 가설이 우리가 틀렸다라고 말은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 요것은 왜냐하면은 연역적으로도 타당한 논증이기 때문에 요 두 전제가 다 참이라고 한다면은 요것도 반드시 참이 되어야 되겠죠. 자, 그 말은 뭐냐면은 적어도 이러한 사실, 증거들, 어떤 반박할 수 있는 그러한 증거들이 있다면은 적어도 그 가설은 옳지 않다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합시다. 지금 종이 쳤기 때문에, 예, 잠깐 멈췄다가 바로 이어서 하죠.